칠백삼십이 년 구월 발해의 장문유가 당의 등주성을 공격하여 등주 자사 위준을 죽이는 등 대승을 거두었다. 이에 분개한 당현종은 무왕의 동생 대문예에게 군대를 주어 직접 발해를 침공하도록 했고 신라에게도 발해의 남쪽을 공격할 것을 요청하였다. 당의 협공에 대응하기 위해 무왕은 거란의 가도루와 돌궐을 지원하는 등 당과 노골적으로 대립각을 세웠고 결국 당군과 충돌하였다. 칠백삼십삼 년 삼월 당의 군대는 발해를 공격하였고 거란, 돌궐군이 마도산에서 맞서면서 전투는 시작되었다. 당군이 마도산 인근에 다다르자 거란, 돌궐연합군은 당군을 공격하였다. 당군은 기습 공격을 받아 기병 일만 명이 마도산 주변에서 전멸당하며 주력군을 삽시간에 잃어버리고 말았다. 이에 기병이 전멸한 당군은 사실상 더 이상 전투가 어려운 지경에 몰렸다. 이때 무왕이 직접 친정한 발해군은 가도루와 합세하기 위해 마도산으로 왔다. 발해군은 도착한 직후 당의 군대를 재차 공격하였고 요하, 대릉하를 건너 영주, 평주 지역의 성읍을 점령하였다. 당의 군대는 진군해오는 발해군의 추격을 저지하기 위해 돌로 사백 리에 이르는 장벽을 쌓아 항전했으며 이에 발해군은 더 이상 진격하지 않고 철군했다. 이 전투의 승리로 발해는 고구려의 옛 영토를 대부분 차지하고 동북아 최강자의 자리에 오를 수 있게 되었다.